오늘은 마지막 출근길입니다. 예약이 엄청 많아요. <laughs> 너무너무 좋아. 마지막이니까 열심히 일하려고요. 유종의 미를 거두겠어. 아, 이제 쉬어본 적이 없는데 아기를 가져가지고 좀 쉬게 됐네요. <laughs> 20살 때부터 알바하고 막 일 다니고 그러느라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이번에 조금 쉬겠습니다. <laughs>
알바 뭐뭐만 했어요?
알바?
응.
닭갈비, 빈대떡, 조개구이, 뭐 과자파리 뭐 많이 했었죠.
배스킨라빈스.
배스킨라빈스도 했었다. 대박. 그래서 배스킨라빈스 가면 맨날 아이스크림 빨리 골라요.
좋네.
결정장애가 있으면 안 돼. 거기 바쁘니까. 그게 팁이랍니다. 왜냐면 알바생들은 빨리 골라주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저는 아주 깔끔하게 말하죠. 이거, 이거, 이거 주세요. 이거라고 하면 안 돼요. 명칭을 꼭 말해주셔야 돼요. <laughs> 체리 주빌레?
뭐야?
그린 티 막 이렇게 말을 해줘야 돼.
뭐 제일 좋아하는데?
나? 체리 주빌레도 좋아하고 그린 티도 좋아하고 그리고 엄마는 외계인 좋아해요.
맛있어?
네, 맨날 먹는 거지 뭐. 다 똑같지 뭐. 드디어.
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제 시내
네, 이제 쉽니다.
출산휴가 시작이에요?
네, 출산휴가 이제 시작됩니다. 오, 너무 좋아.
응.
근데 이제 애기 낳으면 또 힘들겠지. 애기 좀 봐야 되니까.
그리고 고객님들이 엄청 연락 왔어.
그러니까 엄청 많은 연락과 감사합니다, 고객님들. 짱짱. 지금 가고 있어요. 아, 그리고 고객님께서 저보러 영상에서는 좀 약간 시끄럽잖아요, 사실. 근데 일할 땐 조금 차분해요. <laughs> 일할 때도 막 이렇게 오도방정이면 안 되죠. 큰일 나. 그죠? 그래도 좀 차분합니다.
맞아.
그래도 그게 막 하이하지 않아요. 조금 다운돼 있지, 살짝. 그래서 신기하셨나봐. 너무너무 감사한 것.
좋네.
아, 출근길인데 차가 엄청 막히네요. 원래 5분 거리였는데.
오늘 바쁠 것 같아. 왠지 마지막 날이라서 예약도 많고, 그지?
바빠.
응.
엄청 바쁜 것. 열심히 일하는 것. 일하고 내일은 결혼식도 가고요. 그리고 이제 애기용품을 조금 조금씩 사야 되는데 다 있는 건 아닌데 조금씩 조금씩 있는 것 같기도 하면서 <laughs> 사긴 사야 되겠죠? 어머니가 빨래 해놓는다 그랬는데 애기 빨래.
왜?
응?
왜?
아, 애기 옷을 다 빨아놔야 된대요, 하나하나.
그래?
응. 그래서 그 맘들이 이제 인스타그램 보면 다들 막 빨래 되게 열심히 하시잖아요. 애기 낳기 전에.
응.
그게 뭔가 했지 나는. 빨래를 이렇게 다 해서 개놓더라고 다.
대박.
대박스? 대박스?
차가 막힌다.
그니까 엄청 막히네요. 제가 운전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편안합니다. <laughs> 슬픈 멜로디야. 운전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엄청 운전했어요, 최근에. 평생 해야겠네, 나 만나고. 열심히 운전해봐. 알겠어?
알았어.
<laughs> 자, 이제 매장으로 갈게요. 안녕. 안녕. 와우, 끝났어요. 제가 오늘 마지막까지 열심히 일을 했답니다. 근데 우리 매장이 문을 닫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우리 연지 실장님께서 머리를 이쁘게 해드릴 거예요. 제가 없어도 연지 실장님을 찾아주세요. 카카오톡에다가 똑같이 예약 문의해주시면 돼요. 우리 실장님을 찾아주세요. 내가 두 달, 11월 중순쯤에 나타날게요. 짠! 하고. 짜잔!
머리하러 오세요.
안녕!